불기둥 맞나? 2번. 오, 야, 드레스 예쁘다. 오, 잘했네. 야, 이거 FFFF랑 노란색인가, 이거? 잠깐, 햇빛색 하자.
별빛이 내린다.
야, 잘했다. 와, 예쁘죠, 여러분들? 지금 무슨 공주님 같아. 야, 다 맞췄네? 흰색과 옐로우. 자, 요걸로 돼 있는 거잖아, 지금. 아, 안, 야, 검은색도 했네. 야, 검은색도 예쁘다. 오, 잘 맞췄네. 아, FFF. 노란색. 맞죠? 두 개. 그리고 위에도 보면은, 노란색이랑 FFF. 잘 맞췄다. 여기도. 오, 예쁘네. 잘 맞췄네.